중요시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이 있다. 그것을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굳이 후대에 증거가 되게 하는 그 증거를 만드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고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닌 오직 증거를 위한 제단을 쌓느냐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제단을 통해서 오해를 받을 수 있지만은 믿음으로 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증거를 남기리라. 그렇습니다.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중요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 심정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깃이 있다. 그 분깃을 귀히 여긴다. 믿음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깃이 있고 그 분깃을 중요시 여기며 살아가는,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이와 같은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제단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을 때 그는 온 이스라엘 백성을 기쁘게 한 것입니다. 그 제단이 하나님을 거역하기 위한 제단이 아니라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있음을 증거하는 제단인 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와 같은 믿음으로 행한 것임을 알게 되어지고, 그로 인해 온 백성이 기뻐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좋아보는 것이 많이 있지만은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나에게 주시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는 하나님께 주시는 것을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기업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분깃이 있습니다. 그것을 누리는 그것이 바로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이 풍성함은 세상에 조합있는 어떠한 것보다도 더욱더 좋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이 있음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서 살아갈 때 그 주시는 분깃으로 인하여 가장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